부상에서 빠른 회복을 보이고 있는 제임스 네일이 한국 시리즈 일 차전에 등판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내년에도 kbo 리그에서 네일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고 기아라는 팀에게 진심인 에이스를 팬들이 더 원하고 있죠. 경기 중 타구에 맞아서 턱뼈 골절이라는 큰 부상을 당한 기아 타이거즈의 외국인 에이스 제임스 네일이 복귀전 준비에 여념이 없습니다. 이십오일 광주에서 열린 롯데 자이언츠와의 경기에 앞서 불펜 피칭을 소화했는데요. 이십 개씩 두 세트, 도합 마흔 개의 공을 던지면서 우려를 떨쳐내고 있죠. 한국 시리즈의 경기 결과와 상관없이 올 시즌 화려하게 kbo 리그에 진입한 네일을 기아는 다음 시즌에도 함께 할 계획인데요. 내년 연봉은 올 시즌 연봉액인 칠십만 달러의 두 배가량으로 예상되고 있고 소크라테스와 다시 재계약을 한다고 해도 연속 계약으로 인하여 사백삼십만 달러의 샐러리캡이면 충분하죠. 그러면 제임스 네일의 현 상황과 재계약에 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제임스 네일은 시즌 초 에이스의 역할이 아닌 이 또는 삼 선발의 자원으로 영입을 한 케이스인데요. 연습 경기와 시범 경기에서 윌 크로우보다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였지만 시즌 시작과 더불어 다이나믹하게 휘는 스위퍼로 무장을 하고 최고의 투구를 선보였습니다. 각 구단 감독들의 찬사 속에서 네일의 구종을 연구하고 타개책을 마련할 정도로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강습 타구에 턱을 맞아서 부상으로 시즌 아웃이 될 뻔했지만 전문가들이 놀랄 정도의 회복력으로 아직 시즌이 끝나지 않았지만 벌써 불펜 투구를 할 정도까지 몸을 만들었습니다. 재활과 병행하여 치료를 받아야 하는 상황에서도 병원에서 퇴원하여 팀 경기에 참여를 하면서 희망적인 분위기를 전파했는데요. 급기야 구단에 부탁을 하여 시구까지 하면서 팀의 승리를 응원했습니다. 제임스 네일의 행동으로 인하여 팀을 위한 해피바이러스가 경기장에 퍼지면서 더욱 좋은 팀 분위기를 만들고 있는데요. 홍종표의 양다리와 팀, 그리고 지역구단 비하 발언의 논란 속에서 외국인 선수지만 팀을 사랑하는 제임스 네일이 더욱 돋보일 수밖에 없죠. 본인 커리어 중에서 우승이라는 영광과 가을 야구에 출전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받았기에 더욱 팀에 대한 애정이 클 수밖에 없는데요. 네일 본인도 무조건 한국 시리즈에 출전을 희망하며 정신력으로 빠르게 회복되고 있습니다. 올 시즌 네일의 성적은 리그 내에서 최고의 투수 중에 한 명이라는 찬사를 받을 정도였는데요.
이십육 경기에 출전을 하여 십이 승 오 패, 그리고 평균 자책점 이 점 오삼으로 최상위권의 투수입니다. 초반에 네일의 마구 같은 투구에 상대편 타자들이 잘 적응하지 못하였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가끔 공략을 당하여 주춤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팀이 어려울 때면 에이스로서 효율적인 투구를 하면서 팀의 선발 로테이션을 책임졌습니다. 시즌 초반부터 같이 선발 로테이션을 유지했던 윌 크로우, 이의리, 그리고 윤영철까지 이탈하는 상황 속에서도 큰 부상 없이 기아의 마운드를 책임졌지만 강습 타구로 인하여 의도치 않는 부상을 입어서 수술까지 하며 최악의 상황에 처할 수도 있었죠. 현재 기아는 정규리그 우승을 확정하면서 팀의 선수 운용에 여유가 생겼는데요. 제임스 네일도 급하게 투입하기보다는 한국 시리즈를 대비하는 방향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한 달 정도가 남은 시점에서 지금도 충분히 투구가 가능한 상황이기에 많은 기아 팬들과 관계자들이 놀라고 있는데요. 그만큼 네일의 의지가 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네일이 원한다면 기아로서는 내년도 같이 가는 것은 기정사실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 윌 크로우에 비하여 적었던 연봉도 내년부터는 두 배 가까운 상승이 가능할 수도 있는데요. 소크라테스가 삼 연속 계약에 성공한다면 샐러리캡인 사백삼십만 달러로 충분히 최고의 대우가 가능합니다. 네일이 만약 한국 시리즈에서도 빼어난 피칭으로 승리를 거머쥐고 통합 우승이 가능하다면 몸값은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요. 재계약에 사인을 한다면 올 시즌에 칠십만 달러의 연봉보다 파격적인 상승액인 백이십만 달러에서 백사십만 달러 사이의 몸값이 예상이 됩니다. 네일의 활약으로 통합 우승이 확정이 된다면 이보다 더 높은 연봉도 가능한데요. 최초 계약 시에 백만 달러 이상의 연봉 계약이 불가하지만 이 년 차부터 풀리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올 시즌 네일이 등판할 때마다 나오는 실책 퍼레이드에도 빼어난 성적을 거두었고 이러한 실책으로 승리를 챙기지 못한 경기만 여섯 경기나 되었죠. 이색적인 기록이기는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케이티전에서 총 십육 실점을 하였는데 자책점은 단 이 점뿐이었습니다. 토탈 육십구 실점 가운데 자책점이 사십이 점으로 차이는 무려 이십칠 점을 기록하고 있죠. 이러한 상황에서 승운도 없는 편이었는데 본인은 평균 육 회까지 무실점 혹은 실점을 하더라도 삼 점 이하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지만 타선의 도움을 받지 못하거나 불펜들의 방화, 실책으로 인한 분위기 반전 등 승리를 날린 경우가 많았습니다. 미국에서와는 다르게 kbo 리그에서는 안정적인 제구력과 빠른 싱커성의 패스트볼에 다양한 변화구를 갖추고 있고 선수 커리어를 통틀어서 부상이 없는 축에 속할 정도로 건강하여 부상 리스크가 크지 않는 안정적인 유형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기아의 입장에서도 네일은 이천이십오 시즌에 꼭 잡아야 할 투수인데요. 일단 kbo 리그에 검증이 되었고 팬 서비스와 인성이 매우 좋은 편입니다. 특히 한국 생활에 만족하며 잘 적응을 하였고 한 팬이 스위퍼에 대하여 물어보았는데 공까지 가져와 그립을 잡는 모습을 보여줄 정도로 몸을 아끼지 않는 성실함을 보이고 있죠. 그동안 외인 투수들과 트러블이 많았던 기아였기에 네일과의 재계약은 꼭 필요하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선수단에서도 인망이 깊은 편으로 대부분의 선수들과 친하게 지내며 어린 선수들도 네일을 의지하고 잘 따르는 편인데요. 시즌 도중인 팔월에 네일의 가족들이 경기를 보러 한국에 방문했는데 그 당시 시즌 초반보다 경기력이 좋지 못해 걱정했지만 가족들이 관람한 경기에서 호투를 하고 승리 투수가 되자 팬들은 구단이 비행경비를 내서라도 가족을 초청해야 한다고 할 정도로 가족의 한국 방문 이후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잠실 원정 경기 후 뒤풀이 응원 현장에 가족들이 함께 즐기면서 여러 팬들과 같이 사진 찍어주는 모습이 포착되어 선수 못지않는 팬 서비스를 보여주었죠. 이렇게 다양한 장점 때문에 기아는 네일을 잡으려고 하고 있고 네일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아가 내년에도 선수 풀이 좋기에 다시 한번 우승을 위한 도전이 가능하고 네일도 리그에서 강팀에 있는 것을 매우 즐기기 때문에 웬만하면 내년에도 kbo 리그에 남아있을 확률이 높죠. 올 시즌 케이비오에서 최고의 투구를 보여줬던 네일이 다음 시즌에도 최고의 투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실력도 최고, 팬 서비스와 팀에 대한 애정도 최고인 네일의 앞날이 기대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구독 누르시면 행운이 찾아갑니다.